<clears throat> 가자. 자, 이제부터 방제 배울 내용이 여기서는 이제 중요한 내용이에요. 81페이지부터 이제 제곱근하고 세제곱근하고 유리화하는 건데, 일단 유리화하는 거 못하는 친구 안 할 거예요. 유리화는 안 할 거야. 왜냐면 얘들아, 이거는 중학교 때 나왔던 것도 그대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유리화는 분모에 루트가 있으면 꼴보기 싫어야지. 그치? 그래서 분자 분모에다 똑같은 루트를 곱해서 없애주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유리화는 그냥 문제풀이 할 때만 들어갈게요. 자, 제곱근하고 세제곱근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하려고 좀 들어가 볼게요. 자, 얘들아, 제곱근부터 한번 해볼까? 자, 제곱근이라는 건 다시 한번 복습해보자. 어떤 숫자를 두 번 곱했을 때 5가 나와야 된대요. 그러면 이 제곱이 넘어가면서 x는 뿔마 루트 5입니다. 이런 식으로 바뀌죠. 그쵸? 그래서 플러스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 둘 다 제곱을 하면 어차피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제곱근에서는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그래서 두 개가 나왔었어. 그쵸? 근데 얘들아, 이 루트 5에 여기에 붙어있는 숫자가 원래는 있어요. 근데 생략이 된 거거든. 제곱근에서는 얘들아, 여기에 뭐가 붙냐면 원래는 2가 붙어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 2가 붙어야지 아, 제곱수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해주면 돼요. 내가 이걸 왜 계산을 하냐면 세제곱근 때문에 계산을 한 거예요. 자, 넘어가 볼게. 여기서는 뭐 중요한 게 전혀 없으니까. 세제곱근 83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봐봐. 뭐를 세 번 곱했을 때 8이 나온다? x의 실수는 뭐야? 라고 물어봤어요. 그쵸? 그럼 x 뭐 나와?
2.
2. 또 있어?
마이너스 1? 아니, 안 되네.
마이너스 2? 안 되죠. 그쵸? 왜? 음수를 세 번 곱하면 음수가 돼야 되니까. 그러면 잘 봐. 우리 인수분해 배웠으니까 얘 2의 세제곱이죠? x 세제곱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을 0이다 라는 거 계산하면 x 마이너스 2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가 아니고 플러스 뭐가 돼야 되지? 아이고, 4x란다. 2x 플러스 4는 0. 원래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야 돼요. 그쵸? 인수분해 공식 써볼까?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니까. 그쵸? 근데 얘가 0이 되려면 요 놈이 0이 되든지 요 놈이 0이 되든지 하면 되는데, 아, 선생님 얘는요 근공 쓰면 되지 않을까요? 하는데 얘들아 봐봐. 내가 b제곱 마이너스 4ac로 적으면 얘 음수거든요.
루트 안에 음수가 있다라는 거니까 얘는 지금 실제로 존재하는 수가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 만족하는 건 누구밖에 없어요? 2밖에 없는 거죠. 그쵸? 그걸 세제곱근이라고 불러요. 뭐를 세제곱했을 때 그게 나오는 거. 그게 세제곱근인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x 세제곱이 마이너스 8이야. 얘는 가능하지. x 뭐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2. 그쵸? 그러면 세제곱근 얼마야? 마이너스 2야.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지? 그래서 세제곱근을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냐? 자, 요렇게 표현을 합니다. 내가 8의 세제곱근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자, 8의 세제곱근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는 8은 2의 세제곱 아니야, 얘들아? 오케이? 샥 사라질 수 있어요. 얼마로 나와요? 2로 나와요. 그래서 8의 세제곱근은 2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해됐어? 자, 마이너스 8의 세제곱근은 얼마야? 이거죠. 띄워주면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다. 그래서 이 앞에 붙어있는 게 바로 제곱수라고 표현하면 돼요. 그럼 얘들아, 어렵지 않게 여기에 4가 붙어있다? 그럼 뭐야? 4제곱근. 이해됐어요? 5가 붙어있다 뭐야? 5제곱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는 겁니다. 선생님 말뜻 이해됐지? 자, <clears throat> 그러면 볼게요. 얘들아, 보기 3번에 3번 문제 볼래요? 이거 얘들아 공식 앞에 거 세제곱 마이너스 3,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제곱 마이너스 앞에 거 세제곱. 그쵸? 요거 인수분해로 묶어주면 어떻게 묶어지지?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으로 묶어지죠. 그쵸? 그러면 얘 띄어져서 나오면 뭘로 나오면 되는 거야? 그냥 x 마이너스 y 이렇게. 이해됐어? 세제곱으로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들아 이제부터 또 중요한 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게 뭐냐면 86페이지, 87페이지의 이중근호입니다. 얘들아, 이 이중근호라는 건 루트 안에 루트가 들어있는 걸 말해요. 근데 보통 얘가 요즘에는 사라지는 추세인데 나오니까 배워야겠죠. 그쵸? 사라지는 추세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이중근호예요. 이게 뭐냐면 루트 안에 루트가 들어있어. 이중으로. 그거를 풀어줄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어떻게 풀어줄 거냐면 형태를 이런 식으로 바꿔주실 겁니다. 자, 선생님 어떻게 바꾸라고요? 더하기인데 이중구조인데 이 앞에 2가 반드시 나오게끔 형태를 바꿔주세요. 오케이. 자, 바꿔주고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면 두 개를 더했을 때 A가 나와야 되고요. 두 수를 곱했을 때 B가 나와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해볼게. 예를 들어서 루트 5 마이너스 2 루트 6을 풀어 라고 했어. 얘를 풀어 라고 했으면 2 있는 거 확인했어. 더했을 때 5고 곱했을 때 6인 거 뭐이니?
2, 3.
2, 3이죠. 그쵸? 그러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중구조를 푸시는 겁니다. 말뜻 이해됐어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돼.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봤더니 2가 아니야. 2로 맞춰야지. 그치? 그럼 2로 맞춰주려면 여기다 2 쓰고 얘들아 누가 안으로 들어가면 돼? 2가 안으로 들어가면 되죠. 그쵸? 그럼 제곱해서 들어가면 되니까 여기가 뭐가 되면 돼? 12가 되면 되겠네. 더했을 때 7, 곱했을 때 12 누구 있어? 3, 4. 오케이. 그러면 큰 수, 작은 수, 2 플러스 루트 3 이런 식으로. 이해됐어? 하나만 더 해보자. 루트 5 빼기 루트 24. 아, 여기 없어. 2가 없어. 그러면 여기에서 끄집어 내와 볼까? 얘가 6, 4, 24죠. 그쵸? 그럼 2루트 6으로 나올 수가 있네. 2루트 6으로 나왔어요. 곱했을 때 6, 더했을 때 5인 거 뭐 있다? 2, 3. 그쵸? 그러면 큰 수 빼기 작은 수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근데 요거까지는 괜찮단 말이지. 근데 뭐가 문제냐면 요런 거. 아, 날 굉장히 짜증나게 하는 거. 바깥으로 나올 수 없게끔, 안으로 집어넣을 수 없게끔, 2를 만들 수 없게끔 이렇게 나와요. 그럼 얘들아 2를 만들어주면 되겠지. 어떻게 만들어주면 돼? 자, 내가 2를 만들어줄 거야. 2 루트 15 이렇게. 그럼 2도 원래는 어떤 게 생겨야 되니까 이렇게 나눠야겠죠. 그럼 얘들아 여긴 뭐가 돼야 돼? 여기 숫자 뭐가 돼야 돼? 8이 돼야 되겠지. 그치? 이렇게 만들어주자라는 거야. 그러면 얘들아 얘는요 이렇게 일단 나온 다음에 따로따로 써도 돼. 루트 2, 루트 8 마이너스 2 루트 15. 그럼 얘는 루트 2. 자, 곱했을 때 15 더했을 때 8이면 3, 5 돼 있다. 그쵸? 그래서 큰 수에서 작은 수 뺀 다음에 뭐 시키면 돼? 유리화 시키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얘는 2분의 루트 10 마이너스 루트 6입니다. 요렇게. 이중구조 푸는 거 이해되셨어요? 그럼 연습 좀 해보자 얘들아. 보기 7번 두 개 풀어볼게요. 보기 7번에 두 개.
얘는 유리화도 다 해야 되니까 보기 7번에 두 개 한번 해보세요. 꺼버렸다. 얘들아, 이중근호는 연습하면 유리화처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이라서 좀.
자, 나와요 얘들아. 답 나와요. 세 분 다 나오셨어요? 그럼 넘어갈게요. 자, 연습 문제를 선생님이 기본 문제 5-5번을 적어놨는데 딱 봐도 극혐이죠. 특히 3번. 핵극혐이야. 그치? 자, 핵극혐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3번 먼저 들어갈게요. 뭐 해야 돼 얘들아? 얘 유리화, 통분, 유리화, 통분, 유리화. 그쵸? 자, 천천히 한 단계씩 들어가 볼게. 얘들아, 이거 루트 2 플러스 1, 거기다가 루트 2 플러스 1 해주면 2 마이너스 1이니까 1이니까 없어지겠네요. 그쵸? 그럼 다시 쓰면 이 i는 뭐가 되냐면 여기 분모는 루트 2 빼기 루트 2 빼기 1이 되죠. 그쵸? 그래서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1이 돼요. 그 이 전체적으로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없어지면 뭐가 되니 얘들아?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그쵸? 그럼 얘는 루트 2 플러스 1분의 1, 얘를 유리화 또 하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 얼마? 루트 2 마이너스 1. 끝. 끝. 오케이. 자, 딱 봐도 복잡한 건 3번이었는데 그렇게 많이 어렵게 풀진 않았죠. 근데 어려운 건 2번이에요, 얘들아. 원래 보통 우리가 유리화를 시키려면 두 개 딱 있어서 분자 분모 했었지. 근데 얘는 세 개야, 얘들아. 그럼 세 개는 유리화를 어떻게 시키냐면 하나를 왕따를 시키고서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이 뭐냐면 선생님이 요렇게 묶고 요렇게 묶어볼게요. 요런 식으로. 오케이. 자, 요런 식으로 묶어볼게. 아니면 다르게 한번 묶어볼까? 그냥 루트 3 요런 식으로 그냥 묶자. 묶고서 여기에다가 이제 뭘 유리화 시켜야 돼, 얘들아? 이렇게 되려면?
자, 얘들아 이거 뭘로 유리화 시켜야 될까요? 루트 3 플러스 루트 2 플러스 1 이렇게 유리화 시켜야 되지 않아? 맞아? 그러니까 얘를 한 세트로 묶은 거야. 얘 빼기 1이니까 얘 더하기 1로 유리화 시켜야지. 그치? 그러면 이 위로 루트 3 플러스 루트 2 플러스 1 일단 이렇게 놓을 수 있겠네. 자, 그러면 분모는요. 얘의 제곱 빼기 얘니까 얘의 제곱 뭐야? 루트 3 플러스 루트 2의 제곱 빼기 1분의 루트 3 플러스 루트 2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얘 풀어보자. 얘는 3, 2루트 6 플러스 2 빼기 1분의 루트 3 루트 2 플러스 1이네요. 그러면 5니까 얘 4지. 4 플러스 2 루트 6분의 루트 3 플러스 루트 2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네. 여기까지 이해됐어? 근데 얘는 2의 배수니까 2로 묶자. 간단하게 유리화 시키려고 놓고 이렇게 놓으면 유리화 뭐 시켜야 돼 얘들아? 2 마이너스 루트 6으로 시켜야 되죠? 여기도 2 마이너스 루트 6으로. 그래서 얘는 4 빼기 6이니까 마이너스 2여서 분모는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분자는 다 전개하셔야 돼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두 개로 묶어서 계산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1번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일단 분자를 간단하게 놔야겠죠. 그쵸? 자, 분자를 간단하게 놓으면 3, 40이니까 2루트 3, 3, 9, 27, 3루트 3. 얘들아, 108 뭘로 나오지? 8. 슉 볼게. 108, 6루트 3. 그러면 얘는 가장 기본이네? 얘 유리화 시키면 되겠네요? 그쵸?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기본 문제 5-6번까지, 5-6번 문제 먼저 볼게요. 기본 문제 5-6번을 보면 얘들아 1번은 먼저 뭐 시켜야 돼? 다 집어넣을 수가 없지. 그쵸? 그래서 얘를 계산하기 쉽게끔 너네가 문제를 잡아주셔야 되는 건데, 자, 유리화를 다 이걸 일일이 다 언제 다 넣어? 그쵸? 그래서 1번을 보면 근데 얘들아 얘 인수분해 안 된다? 그쵸? 그럼 선생님이 다 집어넣어서 일일이 계산하는 것보다는 얘네 두 개를 3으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될 거고 빼기 5xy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근데 얘를 합으로 놓으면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에다가 마이너스 5xy가 있는 거니까 3x 플러스 y 제곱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11xy 해서 집어넣으면 되겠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무작정 집어넣기보다는 얘를 조금 간단하게 해가지고 집어넣으면 훨씬 쉽다. 합이나 곱을 이용해서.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쵸? 자, 그럼 얘 같은 경우 얘들아, 선생님이 x제곱의 제곱, 얘는 xy의 제곱, 얘는 y제곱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는 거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얘를 더 간단하게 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요거 두 개를 묶든지 아니면 얘는 그냥 이렇게 전개를 해주시면 되겠네. 오케이. 그건 여러분들 재량이에요. 어떤 식으로 묶어서 어떻게 더 계산을 하냐. 요거야. 그 다음에 얘들아 3번은요. 통분을 해서 계산을 해도 되고 아니면 얘들아 봐봐. 통분을 하면 x제곱 플러스 1, y제곱 플러스 1, y의 y제곱 플러스 1, x의 x제곱 플러스 1 뭐 이렇게 되잖아. 그쵸? 얘 전개하면은 x제곱, y제곱, xy의 제곱 플러스 1, 그다음 얘는 x세제곱, y세제곱, x 플러스 y 이렇게 되죠. 그쵸? 근데 이거 세제곱 공식을 바꿔가지고 계산해도 되겠네? 어떻게 바꿔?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 x 플러스 y 한 다음에 거기에 x 플러스 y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합이랑 곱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그래서 간단하게 놓고 문제를 푸셔야 돼요. 물론 다 집어넣어도 답은 나와 얘들아. 답은 나오는데 너무 복잡하니까 이런 걸 다 안 해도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를 풀어볼 건데 뭘 풀 거냐면 기본 문제 5-5번하고 5-6번을 다시 풀 겁니다. 기본 문제 5-5, 5-6 스타트.